처조카 아스트라가 사는 집 아파트 내부를 소개해 드립니다. 거실도 있고 주방도 있고요. 컴퓨터실도 있고 바깥에 베란다도 있네요. 자그맣게 또 물담배를 피우는가 봐요. 그리고 안방도 보이고 화장실하고 샤워실도 보이네요. 그리고 작은 방도 있고 16평에서 20평 정도 되는데 월세가 한 50만원 정도 된답니다. 아, 월세가 80만원 정도 된답니다. 근데 그전에는 3년 전에 한 3배 정도 되는데 월세가 45만원이었대요. 물가가 그 사이에 두세 배 폭등을 했답니다. 튀르키예에서는 길을 건널 때 차 조심을 무조건 조심해야 합니다. 사람 먼저가 아니고 차 먼저이고 수시로 교통사고가 발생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뺑소니 차량도 너무 많다고 합니다. 사람이 없으면은 사람을 치면 무조건 도망가고 찾을 수가 없답니다. 꼭 튀르키예 오시면은 길을 건널 때 차 조심 꼭 명심명심 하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사이아파크 백화점입니다. 메르신 시에서 두 번째로 큰 백화점이라고 합니다. 조금 전 제일 큰 포rum 백화점도 다녀왔습니다. 튀르키예 10번째 도시 메르신의 백화점도 우리나라나 선진국 못지않게 규모가 크고 호화롭기 그지없습니다.
이번에 담은 영상은 처조카 집, 월세 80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안에 내부 공간을 한번 촬영해서 담아봤고요. 그리고 처조카 집에서 나와서 거리를 걸어가면서 여러 가지 풍경들도 담았고, 메르신 지역의 제일 큰 백화점 두 곳을 다녀왔고요. 그리고 택시를 탔습니다. 10분 거리에 10,000원 정도 나왔는데 한국과 좀 비슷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메르신 지역 시민들이 사는 일상 곳곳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한국 분이 유일하게 운영하는 카페도 찾아봤습니다. 이 300만이 사는 메르신의 한국 분은 이 우리 처조카와 한국 카페 사장 두 가족 뿐이라고 합니다. 대단하죠. 그리고 실제로 제가 두 백화점을 가봤는데 동양 사람이라고는 그렇게 오랫동안 일이었지만은 우리 외에는 보지를 못했습니다. 아주 어떻게 보면은 폐쇄적인 <laughs> 도시가 아닌가.